오늘 밤 9시쯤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천국에 가자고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님과 성령님과 천국에 갔습니다. 천국에 가니 바다같이 큰 계곡이 보였습니다. 폭포도 있었습니다. 물이 반짝이며 옅은 무지개 같은 빛이 났습니다. 하늘로 올라가 예수님과 성령님께서 구름에 앉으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구름에 앉으셔서 보여줄 것도 많고 넘어야 할 산도 많고 아직 갈 길이 멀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하늘을 걷다가 분홍색 구름을 발견했습니다. 신기해서 예수님께 구름이 왜 분홍색이에요? 라고 여쭈니 예수님께서 내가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그렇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저번에 갔었던 12 진주문을 데려가셨습니다. 그곳이 천국 입구와 연결된 것 같았습니다. 그것까지 보고 예수님께서 지옥 가자고 말씀하셨습니다.